기업도 찾아가 보면요, 이 사람이 반응한 거 보면 딱 알 수 있거든.
네.
근데 중요한 건 이 사람이 관심을 안 가지는데 계속 컨택하면 안 좋아요.
네. 음.
그러니까 제가 뭔가 제안서를 넣었을 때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들을 잘 관리하고 그 사람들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게 오히려 효율적인 거지.
네.
그래서 이것도 결국에는 관계하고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기업 후원 제안서를 많이 내보셨나요?
네네네. 제안을 수시로 하는 거니까.
네.
던지는 거죠, 그냥 계속.
그때 한 몇 분 정도를 이렇게 시간을 받으세요?
음.
네.
저는 짧게 만나요. 삼십 분, 진짜 길게 만났을 때 한 시간이고요. 삼십 분 안에 모든 얘기를 하고 디벨롭을 하죠, 계속.
음. 네.
어.
음, 이게 뭐 CSR 부서에 직접 메일을 보내주셔가지고.
어, 심지어는 CSR 부서가 안 먹히는 경우도 많아요.
네.
그럼 이제 담당자를 알아가지고 수소문해가지고 이제 직접 가는 게 제일 좋죠.
네. 네. 네.
제 이야기를 먼저 제안서를 만들면 관심이 있어야지 이 사람이 전화를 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요. 네네네.
그럼 가면은 보통 얘기가 잘 돼요. 왜냐면은 있으니까 일단 일 차, 요것도 서면 평가인 거야, 사실 명확하게 말하면.
아, 관심이 있으니까. 네. 네.
그리고 그 전에 제가 그 업체에 대한 정보 조사를 많이 해요.
회사의 자기소개서 이력서랑 똑같네요.
예. 그렇죠. 제가 거꾸로 이 사람들이 무슨 사업에 관심을 가지고 음악 쪽 사업을 하는지를 알아야지.
네.
사실 음악 쪽 씨에스알에 관심을 가는 회사가 많습니다. 은행도 많고요.
네.
근데 거기를 두드려야 되잖아요.
네.
두드리는데 지금 약간 어설픈 걸 두드려야 되거든.
아, 아직은 크지 않은
어. 크지 않거나 뭔가 이쪽으로 하면은 되게 광고가 많이 될 것 같은 그런 영역들.
잘 될 것 같은. 아. 음.
그거를 두드리면은 당연히 연락이 오죠.
네.
그러니까 오래 안 되더라도 어떻게든 하면 돼요. 어느 때라든지.
저는 그런 기업들을 주로 한국 메세나 협회를 특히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네.
거기에서 이제 후원 기업들이 쭉 나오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서도 보면은 문화예술 그 후원하는 기업들, 네, 그 기업들 중에서 이제 나한테 맞는 기업들을 찾고 그 찾은 기업들 중에서 이제 아직은 성장 중인 그쪽을 좀 노려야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펀딩. 네. 네네네. 네네네. 네. 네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사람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오프라인상의 만남이 이루어져야 된다, 반드시.
네. 그쵸.
그러니까 이 회사가 어떤 컬러를 가지고 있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 그 사람들을 다이렉트로 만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어필을 해야 되니까.
네, 그렇죠.
예, 그러기 위해서 앞서 말씀드렸던 사업적인 어떤 사업자 등록증과 그 유형도 중요한 것 같고, 왜냐면 경우에 따라서는 기부금 영수증을 빨리 띄워줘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하여튼 준비가 돼 있어야 되고, 회사 소개서를 만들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본인의 연혁이 뚜렷해야 돼요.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네. 맞아요.
내가 이걸 잘할 수 있는 회사다 라는 어필이 돼야 되고, 사실 그런 메세나 협회라든지 그렇게 들어가는 것도 너무 훌륭한데 시기를 맞추는 부분하고, 사실 거기는 보통 벌써 연계가 돼 있는, 매칭이 돼 있는 경우가 많고, 또 매칭 펀드를 지원을 하려다 보면은 또 기간이 있습니다.
네. 네. 음. 끝나버린 경우가 많죠. 네.
그래서 어려운 경우가 많으니까 그냥 평소에 노크를 많이 해서 관계를 많이 만드셔서 우리가 뭘 했을 때 펀딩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동반자, 기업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그런, 그런 기업들을 찾을 때는 어떤 식으로 찾으세요?
근데 저는 사실 참 그냥 핸디하게 만나다가 그런 관계가 형성된 게 되게 많아요.
나한테, 네. 네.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관심이 없었는데 이 사람이 제가 하는 일을 보더니 되게 관심을 가져주는 거예요, 거꾸로.
네. 음.
저는 딴 건 없지만 지속적으로 뭘 계속 하잖아요. 계속 제가 공연을 만들거나 뭐 대회를 하거나 뭘 계속 만드니까 이 사람 입장에서는 흥미로운 거죠.
네.
뭘 이렇게 계속해?
음.
뭐 해볼까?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고요.
음.
그러니까 일정 부분 신뢰가 형성되지 않으면 돈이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쵸.
그래서 결국에는 사람 관계이기 때문에 이거를 일시적으로 생각해서 아, 머리를 굴려서 이렇게 해야지 이런 거보다는 진짜 진심이 느껴지게 한결같이 여러분들의 그런 프로젝트를 꾸준히 해간다면 여러분들의 후원자는 생기거든요.
네. 네. 네.
그냥 단순히 뭐 지원 사업을 떼야지 그런 생각보다는 이것도 관계다라고 생각하시고 하나하나 만들으시는 게 여러분들의 어떤 가치를 높이고 지속력을 가지는데 가장 좋은 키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사업에 거꾸로 맞추는 것보다도 그냥 제가 건이 있을 때 그냥 함께 해주신 분들이 계시는 거거든요.
음. 제가 그러니까 이력을 잘 만들어서 결과 보고서를 짧은 순간에 내 거를 보여줄 수 있는 거를 잘 만들어 놓고 일단 기회가 되면은 메세나 협회나 아니면은 내가 살면서 만나는 그런 자리에서 만나는 그 분들에게 어느 때라도 내 거를 이렇게 어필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놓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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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사람들, 어. 네. 그럼요. 네, 그렇죠. 네, 주변에 다 답이 있어요.
네.
주변에 답이 있다.
그리고 한번 그렇게 맺어진 인연은 내가 꾸준하게 내 거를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꾸준하게 내가 한결같다는 걸 알려드리고.
네. 음. 꾸준히 한결같이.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사업을 하면서 배우는 건 뭐냐면 한결같은 거예요.
음.
결국에는 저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져야 된다.
음.
어, 나를 후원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려면 제가 좋은 일도 해야 되고 무엇보다도 꾸준히 어, 신뢰를 쌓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음.
예, 그리고 제안서는 제안서가 중, 중요하잖아요.
그럼요. 이게 핵심, 머니의 핵심이죠.
예. 맞아요. 그리고 사실은 무에서 유를 만드는 건 제안서거든요.
그렇죠.